네, 안녕하세요 드러머 여러분, 드러머 조국화입니다. 자, 오늘은 진짜 짧은 영상이에요. 순식간에 지나가니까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브레이크 전에 들어가는 필인인데 이건 뭐 그냥 빠르게 치면 돼요. 근데 마지막이 좀 바쁩니다. 마지막이 이렇게 딱 멈출 때 파라디들을 포함해서 오른손이 연속으로 3번이 나오거든요. 아이고, 스틱 놓치지 않게 조심히들 하시고요. 네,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연습해 보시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